안녕하세요. 꿈과희망농장입니다. 오늘은 이제 봄이 돼가지고 감자를 심을 밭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감자밭에 나와 있는데요. 먼저 그 두둑을 만드는 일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오늘 농업기술센터에서 이 관리기를 수리 피복기를 임대를 해와 있는데요. 오늘은 제가 이거 그 비닐을 씌우기 전에 초보자를 위한 관리기 사용법 간단하게 뭐를 그 중점적으로 신경을 써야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두둑의 용도에 따라서 이 두둑의 폭과 높이 이거를 잘 조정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이거 감자 두둑에 맞게 거기서 만들어 왔는데요. 감자 두둑 같은 경우는 폭이 한 여기 지금 영상에 보이는 처럼 너무 넓어도 안 돼요. 너무 넓어도 안 되고, 근데 높이는 높이 해야 됩니다. 이 높이 하기 위해서 이걸 좀 위로 올렸고요. 이거 두둑은 이 넓이는 이거 이 옆에 거로 조정을 하게 됩니다. 그거 먼저
이따가.
예, 먼저 이제 비닐을 갈리게 다시 맞춰야 되는데요. 감자 두둑 같은 경우는 보통 100, 길이가 넓이가 100짜리, 나비가 100, 두께가 이거 좀 두꺼워야 됩니다. 그래 나중에 비닐을 걷을 때 비닐가 잘리지 않고 잘 거쳐집니다. 그리고 요건 좀 길이는 500m 짜리인데요. 비닐을 씌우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를 이제 열어서 빼내고, 비닐을 할 때 이게 그 안쪽으로 해서 이 되기 때문에 비닐을 씌울 때 이 끝부분이 넘어갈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.
이걸 잘 잠궈 주고요.
길이가 그래도 1m는 돼야 그래도 비닐이 씌울 때 이렇게 벗겨지지 않고 잘 되죠, 그죠?
예. 예, 비닐가 길이가 짧으면은 비닐이 조금 벗겨져요. 그러면 힘듭니다.
90cm, 예, 90.
짜증나고 힘들고. 여기 저 비닐을 다 했어요. 장착까지 다 했습니다.
예.
예, 관리기 그 조작 방법은 여기 이제 클러치가 있는데 이거는 위 아래 옆으로도 돌릴 수가 있는 겁니다. 옆으로 돌릴 수 있고 위 아래, 예, 맞게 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시동을 거는 게 정지와 운전이 있는데 운전으로 이렇게 이걸 스위치를 하고, 이거는 저 클러치인데 저 앞으로 가고 이렇게 하면 앞으로 가고 이렇게 하면 이제 이게 정지가 되는 겁니다. 아, 이거는 저 앞에 그 연결 클러치인데요. 이렇게 하면 이게 이제 돌아가게 되죠. 돌아가면서 두둑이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. 여기 시동이 걸리게 되는데요. 이걸 처음에 그 잘 모르는 사람들은 시동이 잘 안 걸릴 수가 있어요. 이걸 당겨서 시동을 거는데 잘 안 걸리면 요걸 저 기름 레버를 요거 좀 빼놓고 하면 시동이 잘 걸립니다. 그리고 지금 이게 하면 휘발유가 약간의 그 물이 밑으로 고이면 시동이 잘 안 걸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요거를 약간 하면 이렇게 떨어지죠. 그럼 물이 고여 있는 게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. 그렇게 해서 시동을 걸리면 잘 걸려요. 한번 시동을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안 걸리면은 이렇게 이걸 빼고 다시 이걸 빼서 뺀 상태에서 그러고 나서 바로 이걸 시동을 걸리게 됩니다. 다음은 이제 두둑 만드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비닐을 이게 이 밑으로 빼내야 됩니다. 빼내서 여기 보여. 보면 이게 발 방향을 이게 잘 맞아야 됩니다. 이게 방향이 잘 맞아야 돼요.
약간
이렇게 빼고 나서 여기가 이걸로 다 두둑을 이렇게 해가지고 하고 그러면은 여기 있는 부분은 여기 붙어 있으면 한 바퀴만 돌고 여기 바퀴는 안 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그래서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그래서 여기서 지금 이제 저 위에서 내리막이 적기 때문에 저 위에서 내려오면서 비닐을 씌우면 일자로 똑바로 됩니다. 지금 이제 올라갈 때는 저런 식으로 올라가고 이제 줄을 한번 내주고 내려올 때 그 줄대로 똑바로 오게 되면 이렇게 이쁘게 비닐을 갖다가 줄 맞춰서 칠 수가 있습니다.
아침에 쳤는데요. 요즘 봄에는 봄 가뭄이 굉장히 심합니다. 그래서 가뭄이 들었다는 얘기가 많이 나오고 농작물에 피해를 입었다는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요. 예, 그래서 로타리를 치고 나서 중요한 게 비닐 피복을 바로 해야 된다는 겁니다. 바로 안 하면 바로 말라버려요. 그럼 습기가 없으면은 농작물을 심으면은 감자 같은 거 심어도 굉장히 가뭄을 많이 타니까, 지금 겉에는 벌써 말랐는데요. 속에는 지금 축축합니다. 그러니까 이거 하루 뭐 이틀 지나서 로타리 치면 절대로 안 돼요. 그날 로타리 치고 나서 바로 두둑을 만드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. 아침 9시 반부터 시작된 밭에 감자밭 비닐 멀칭 하는 작업 중입니다. 지금이 한 2시 반 정도가 됐는데요. 오늘 한 4시까지면 이거 다 끝날 것 같습니다. 한 1200평 정도 되는 밭입니다. 심을밭 아침부터 시작해 가지고 지금 한 5시가 거의 다 됐어요. 예, 이제 마무리 했는데요. 오늘 하면서 굉장히 기분 좋은 게 이 흙이 너무나 좋다는 겁니다. 감자를 심을 때는 거름이 많아야 돼. 단시간 내에 이 작물을 재배해서 수확을 해야 되기 때문에 거름이 많은데 이거 이 밭 정말 대박이 나올 수 있는 그러한 감자밭인 것 같습니다. 내가 생각해봐도 너무 뿌듯한 하루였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꿈과희망농장에서 말씀드렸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